네, 날씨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운동하기도 너무 좋고 산으로 들러 가면 꽃도 피고 나무도 예쁘게 또 자라고 있고요. 이럴 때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놀러 다니는 거고 산책하는 거고 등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많이 생기는 게 바로 발의 통증, 발의 질환들이 많이 발생하고요. 이때 특히 많이 발생하는 게 스트레스 골절입니다. 스트레스 골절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흔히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또 결정적으로 알아둬야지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 알면 치료하기도 쉽고 걱정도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지만 또 발견을 잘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오늘은 스트레스 골절, 발에 생기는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골절의 원인은 우리가 뼈가 견딜 수 있는 하중이라는 게 있죠. 뼈라는 게 어느 정도의 하중을 견딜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그 하중이 너무 지속적으로 가고 너무 세고 반복이 되고 그러면 그 뼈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걸 못 버티고 뼈가 골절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과사용, 많이 써서 생기는 거고요. 또 원인 중에 하나는 뼈 자체가 좀 약한 경우도 있죠. 기저질환이 있어서 뼈가 약하거나, 또 골다공증 때문에 뼈가 약하거나, 또 다른 치료를 하고 있어서 뼈가 약해졌거나, 수술 이후에 많이 못 걸어서 뼈가 약해졌거나, 그러니까 하중에 못 견딜 것처럼 뼈가 좀 약해져 있으면 같은 정도의 하중에도 피로골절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뼈 자체가 약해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 그리고 지속적인 하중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과도한 하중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 두 가지가 큰 스트레스 골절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사실 스트레스 골절은 진단을 받으면요, 그 다음부터는 조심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큰 충격을 받아서 쉽게 알 수 있는 외상을 입고 골절이 된 거랑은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골절이 됐는지 환자분들은 대부분 모릅니다. 나 몰, 내가 골절이 됐다는 거 상상도 못해요. 산책을 오래 했을 뿐이고 많이 걸었을 뿐인데 발이 계속 안 낫고 아프다. 그러면 이걸 골절됐다고 누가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는 피로골절이라는 거는 진단을 받으면 그 다음부터는 병원을 그렇게 자주 갈 필요는 없는데, 병원에 가셔야 되는 이유는 정확한 진단을 받기 위해서 병원에 꼭 가셔야 되고, 이게 피로골절인지 봉와직염인지 힘줄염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하는 거는 환자분들이 직접 구분하기 좀 어렵다 보니까 통증이 오래 안 낫고 지속이 되면 진단을 받기 위해서 병원을 방문하시는 거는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장님, 그 병원에 가야 되는 딱 핵심 기준이 있다 이렇게 있으면은 어떻게 있을까요?
피로골절의 원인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두 가지 원인에 좀 해당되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뼈가 너무 약할 만한 이유가 있는지, 그런 것들이 있다면은 발이 아플 때 병원에 갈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과사용, 이제 많이 활동을 하고 나서 아팠다는 그런 히스토리가 있다면 병원을 방문하셔가지고 확인을 받으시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피로골절이 생기는 진단은 일단은 압통이 있어야 되는데, 압통은 눌러서 아픈 겁니다. 눌러서 아픈 건데 힘줄염 같이 좀 넓은 면이 문제가 생기면 누른다고 아프진 않아요. 근데 뼈에 골절이 생기면 누르면은 악 할 정도로 아프거든요. 그게 제일 의심이 많이 되는, 자주 생기는 부위는 정강이 뼈에 자주 생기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뼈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 중간 부분, 여기에 피로골절이 잘 생기고요. 두 번째 발가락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발가락의 베이스 바닥 쪽 부분, 여기에 피로골절이 잘 생기고, 세네 번째 중족골 같은 경우는 먼 쪽에 원위부에 잘 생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하중이 로딩이 집중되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집중되는 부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의심이 되면 그런 것들을 확인해야 되고, 또 선수들에 따라서 축구 선수 같은 경우는 다섯 번째 잘 생기고, 발끝으로 디디는 발레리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중족골 바닥 쪽에 잘 생깁니다. 생기는 부위에 이제 우리가 눌러봐가지고 압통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압통이 확인이 되면 그 다음 정확한 진단은 엠알아이를 찍어봐야죠. 씨티나 엑스레이는 피로골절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피로골절이라는 거는 굉장히 약하게 이렇게 실금이 가는 거기 때문에 씨티에서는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골수 부종이 생기는지 뼈 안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엠알아이를 꼭 찍어 봐야 되고요. 초기에는 엠알아이상 골 부종이 없고 뼈가 깨끗하다 그러면 피로골절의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인들에게는 사실은 상대적으로 빈도가 좀 떨어지기는 해요. 운동선수가 특히 많고, 운동선수들이 특히 이런 골절이 생, 이런 통증이 생기면 피로골절 여부를 확실하게 좀 더 적극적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피로골절이 생기기 전 단계 아니면 초기 단계에서 치료를 하면 치료 기간을 훨씬 줄일 수가 있는데, 진행이 조금 더 많이 한 상태에서 피로골절을 치료를 하려면 몇 달씩 걸립니다. 정강이 뼈 같은 데 피로골절이 되면은 뭐 육 개월, 일 년 잡아야 돼요. 사실 보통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초기 단계의 진단, 발견, 예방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피로골절이 생기는 부위도 종목에 따라 달라요. 축구를 하는 동작에서 하중이 많이 실리는 발의 부위와 발레를 많이 하는 사람에서 하중이 많이 실리는 발의 부위가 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게 다르면 피로골절이 생기는 부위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피로골절의 가장 큰 또 다른 원인 중에 하나는 발의 아치 모양이거든요. 아치 모양이 평발보다는 cavus, 요족이라고 해서 아치가 높은 사람들이 하중이 특정한 뼈에 몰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특히 다섯 번째 피로골절이 생기는 사람들은 대부분 발 모양 자체가 아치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치가 높은 것을 어떻게 바꿔줄 건지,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좀 완화시켜 줄 건지에 대한 접근과 치료 고민을 같이 해줘야 이게 피로골절이 다시 재발하지가 않습니다. 한번 생겼다는 거는요, 그 사람의 특징 자체가 그 부위에 하중이 많이, 로딩이 많이 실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피로골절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로골절을 보실 때 잘 볼 거는, 모든 사람이 똑같은 양의 운동을 한다고 다 피로골절이 생기지는 않잖아요. 생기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는 그 사람의 어떤 발의 모양이 피로골절에 좀 취약하게 생겨 있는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그런 모양과 정렬 상태를 반드시 같이 확인을 하고, 그 정렬 상태에 대한 어떤 해결책이나 보완책을 찾아줘야 재발하지 않고 재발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급성 골절로 수술하고 치료하는 그런 거에서 조금 더 고민해 볼 부분이 더 있습니다. 비수술적인 치료는 일단은 쉬는 거, 그 다음에 물리치료 같은 거 하는 거, 전기자극치료 같은 거 하는 거, 뼈를 좀 빨리 붙게 만드는 주사 같은 거 맞는다든가 그런 수술 외적인 치료가 있고요. 부위에 따라 좀 다른데요. 일반적으로 처음 치료는 비수술적인 치료를 합니다. 정강이 뼈에 생기는 피로골절도 보통 비수술적인 치료를 해요. 수술적인 치료의 결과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두 번째 발가락 중족골 바닥 쪽에 생기는 요 부위에 생기는 골절 역시 수술적 치료보다는 보존적인 치료를 시행을 합니다. 발등 세 번째, 네 번째 중족골에 생기는 그런 피로골절에 대해서도 보존적인 치료를 주로 시행을 하고요. 다만 다섯 번째 발등 바깥쪽에 있는 이 중족골에 생기는 피로골절은 보존적 치료의 효과가 좀 많이 떨어져요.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는 보존적인 치료를 했을 때 골절이 멈추지 않고 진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스트레스 골절을 최대한 그래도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예방할 수 있는 거는 아껴 쓰는 거죠. 아껴 쓰는 거고, 안 하던 운동이나 활동을 갑자기 많이 해서 발에 통증이 생기기 시작했다면 일단은 휴식할 시간을 줘야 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조직도 마찬가지고 재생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재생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나 어떤 충격을 받더라도 충격이 단기간에 끝나고 그 다음에 재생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 그 다음에 또 같은 충격을 받아도 큰 문제 없이 버틸 수가 있는데, 계속 지속적인 충격을 받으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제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안 하던 운동을 새로 시작했으면 하루 했으면 하루는 쉬고, 이런 약간의 인터벌을 두면서 운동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그렇게 할 수만 있으면 별로 피로골절 생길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운동선수들의 피로골절 잘 생기는 원인은 뭐냐? 자기 몸 상태에 맞춰서 운동하는 게 아니고 경기 스케줄에 맞춰서 몸 상태를 맞추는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좀 아프면 좀 쉬라, 쉬는 게 제일 일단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쉴 수 없다고 하면은 똑같이 활동을 하면서 하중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제일 좋은 게 깔창이고요. 깔창을 써서 발의 특정 부위에 몰리는 압력을 분산시킬 수 있으면 좋기 때문에 쉴 수 없는 사람들은 깔창을 꼭 써야 돼요. 발의 아치라는 거는 걸어 다닐 때도 하중이 쌓이는 거고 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운동할 때 조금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평소 일상생활 할 때 깔창을 꼭 신어야 됩니다. 그런 분들은 운동할 때도 신어주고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예방이 됩니다. 그다음에 영양 보충도 잘 돼야죠. 뼈가 튼튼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식사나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기저질환에 대한 치료나 이런 것들을 잘 하셔야지 피로골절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어, 수술적인 치료도 역시 부위에 따라 좀 다른데요. 대표적으로 수술을 많이 하는 부위는 다섯 번째 발 중족골 베이스 부분이고요. 여기가 골절이 되면 주로 나사로 고정시키는 수술을 합니다. 나사를 밖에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 뼈에다가 중간에 골수강내 고정을 하는 나사를 집어넣어서 고정을 시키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나사 고정을 하게 되는데 정강이 뼈 골절에는 그렇게 권하지는 않고요. 다섯 번째 중족골 골절이 생겼을 때는 나사 고정하는 수술을 권합니다. 철판 고정, 나사 고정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를 해본 것 중에는 나사 고정하는 게 수술도 간단하면서 회복도 빠르고 뼈도 잘 붙기 때문에 저는 나사 고정을 권해드리고요. 골수강내로 나사를 길게 집어넣으면 들어가면서 뼈가 오히려 골절 부위는 약간 벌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더 장기적으로는 좋습니다. 어려운 부분 약간 설명을 드리면 다섯 번째 중족골에 생기는 피로골절이 보통의 일반적인 수술의 적응증이 되는데, 그런 분들은 엑스레이를 가만히 보면 뼈의 아치가 되게 높아요. 요족이 형성이 돼 있고, 요족이 형성되어 있으면 다섯 번째 중족골이 바깥쪽으로 커브, 휘어져 있습니다. 그게 결국은 골절된 부위에 로딩이 집중되는 그런 형태거든요. 나사를 그래서 골수강내로 뼈 안으로 길게 고정을 시키면 나사 모양의 뼈가 맞춰지면서 휘어져 있는 뼈가 약간 들어가면서 약간 펴집니다. 이렇게 펴지면 그 펴진 상태에서 실제 골절 부위는 약간 원래보다 조금 벌어지는 경향이 생길 수 있지만, 펴져서 그 상태로 뼈가 붙으면 장기적으로 그 골절된 부위에 가는 로딩 하중이 집중됐던 게 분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양이 조금 바뀐 거죠. 그게 장기적으로 골절이 다시 생기지 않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생긴 피로골절은 그 나사를 길게 고정해서 뼈가 조금 펴지면 원래 골절 부위는 조금 벌어지더라도 뼈가 잘 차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훨씬 좋습니다. 좀 어렵죠? 근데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로골절 같은 경우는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기거든요. 문제는 피로골절의 치료는 정확한 진단, 그 다음에 휴식을 취하는 건데, 원래 운동 좋아하고 운동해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쉬거나 휴식 취하는 거를 너무 쉬울 것 같지만 잘 못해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초기 진단이 제일 중요하고, 초기 진단에서 필요하면 엠알아이 같은 거 열심히 찍으시고, 엠알아이상 피로골절을 완전히 배제할 수 있다면 좀 아파도 운동 계속 할 수 있어요. 엠알아이상 피로골절이 약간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이후에 운동 못하는 기간이 늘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초기에 빨리 치료를 하고 빨리 휴식을 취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적은 투자로 큰 손실을 막을 수 있다. 그 설명을 꼭 드립니다. 피로골절 사실 알고 보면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거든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초반에 잘 진단 받으면 치료 잘 할 수 있습니다.